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골드디렉터 손주희입니다. 너무 긴장을 해서 물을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대구는 지난 주말 벚꽃이 만개했었습니다. 저도 주말에 모처럼 꽃 구경을 갔다 왔는데요. 길 중에 제일 좋은 길은 꽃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봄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저와 다르게 겨울을 좋아하시는 분 계실까요? 저는 사계절 중에 겨울을 가장 싫어했었는데요. 추위를 많이 타서 그렇기도 했지만 뒤돌아보면 저의 삶은 늘 겨울이었던 것 같습니다. 유사나를 만나고 과연 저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을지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이남 이녀의 늦둥이로 태어났습니다. 19살 차이 나는 큰오빠와 바로 위에 9살 차이 나는 언니랑 이렇게 지내다 보니 어릴 때는 언니 오빠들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왼쪽에 이 사진은 저희 어머니께서 알뜰살뜰 모은 돈으로 마련한 저희 초가집 첫 번째 집이었고요. 여기에서 7살 때까지 살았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한옥집은 초등학교 1학년 때 목수인 아버지께서 저희 집을 지으셨고요. 이때까지 저는 부유하진 않지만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었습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6학년 때 저희 큰오빠께서 32살의 나이로 갑자기 돌아가시게 됐어요. 그때 여기 3살 된 저희 큰 조카와 100일 된 조카, 그리고 위암에 걸리신 아버지, 이렇게 어머니까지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삶의 겨울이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고 제가 갖고 싶고 제가 이루고 싶은 것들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조카들을 잘 키울까, 어떻게 하면 어머니의 짐을 덜어드릴 수 있을까를 늘 고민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6학년이 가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게 됐었는데요. 학교를 마치면 또래 아이들과 뛰어놀지 못하고 천막 장사를 하고 계셨던 어머니께 달려가서 이 조카들을 돌보기도 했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59세의 나이로 돌아가셨는데요. 설상가상으로 둘째 오빠의 사업 실패로 살고 있는 집마저 경매에 넘어가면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눈이 오는 겨울날 저는 조카들의 손을 잡고 어머니와 함께 그 집을 떠나오게 되었습니다.
대학의 꿈을 꾸며 학업에도 열중했지만 나보다는 조카들이 먼저, 나보다는 어머니가 먼저, 나는 나중에 가면 되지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살면서 제 기억으로 가장 후회되는 선택이었고 그때 이후 두 번 다시 후회되는 선택은 하지 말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제가 직장 생활을 시작했었는데요. 정말 많은 일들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학원의 상담 업무를 시작을 했었는데요. 학원의 전반적인 업무와 총괄을 맡아서 했었고요. 저희 원장님이 되게 엄격하셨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정신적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요. 소화제가 없이는 식사를 못할 정도로 그러다 보니 몸무게가 42kg까지 빠지게 되고 이런 그 스트레스 인해서 어느 날은 그 교실을 수업을 마치면 이렇게 점검을 하기 위해서 제가 돌아다니는데 창가에 불 꺼진 그 강의실에 쪼그리고 앉아서 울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저희 학원 건너편이 백화점이었는데 저의 삶과 그들의 삶이 너무 비교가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뛰어내리면 죽을까 뭐 이런 생각도 사실 잠깐 했었는데 조카들의 얼굴이 떠올랐고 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 2년 정도 더 버티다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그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컸던 나머지 앞으로 직장을 구할 때는 차라리 몸을 쓰는 일을 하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평소에 꿈꿔왔던 카페를 차리게 되었는데요. 동네에 그냥 조그만하게 차린 카페였습니다. 내 장사이니 내가 하는 만큼 잘 될까야 라는 기대감이 있잖아요. 저는 정말 수제청도 직접 만들고 손님들께 친절하게 하다 보니 단골 손님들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주변에 카페들이 정말 많이 생기잖아요. 그때도 조그만 동네 골목이었는데 주변에 카페가 생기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 손님들이 새로운 곳이 이렇게 생기면 또 그렇게 가게 되시더라고요. 저는 근데 사실 손님이 오시던 오시지 않던 가게에 있어야 했었고 그렇게 매일 있다 보니까 어느 날은 그 하루 종일 손님이 없는 날도 계셨었어요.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고 그렇게 1년 정도를 더 버티다 결국은 가게 문을 닫고 말았는데요. 사실 권리금도 받지 못하고 투자했던 돈을 다 잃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제 스스로에게 좋은 경험했다고 제 스스로를 위로하긴 했지만 다시는 장사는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선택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러다 집 근처에서 베이커리 가게에 알바를 구하는 광고를 보고 구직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카운터를 보는 일이었는데요. 제가 제과제빵 자격증이 있다 보니 사장님께서 빵을 직접 만들기를 원하셨고 저도 이렇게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 매일 반죽해서 성형해서 굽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몸은 좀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일들이 매일 똑같은 일들을 반복하게 돼요. 출근하면 반죽을 치고 성형하고 굽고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늘 제 어깨에 누가 앉아 있었습니다. 네, 곰 세 마리가 늘 제 어깨 위에 앉아 있었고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 보니까 오후쯤 되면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팠습니다. 제가 퇴근하는 길에 늘 소염 진통제를 사서 집으로 가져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좀 심하면 침을 맞거나 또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거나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아침에 소염 진통제를 하나를 먹었는데 그게 쇼크를 일으켜서 제가 실신을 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놀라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더니 다행히 아무 이상은 없다 하더라고요. 근데 약의 통 겉면에 부작용에 일시적인 쇼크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약의 위험을 알게 되었어요. 집에 와서 누워있는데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습니다. 사실 저는 정말 열심히 일했던 것 같습니다. 잠자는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이 들었고 어느 날 잠을 좀 적게 자는 날이 있으면 아, 내가 오늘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이런 생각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는 삶에 지쳐 있었고 혼자의 힘으로 감당하기에는 저희가 너무 어릴 때부터 너무 큰 무게를 가지고 있었죠. 메꿔도 메꿔도 채워지지 않았고 그럼 난 과연 앞으로 어떤 일을 선택해야 할까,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를 늘 고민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 사장님이 어떤 제품으로 회사의 제품으로 리셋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고 저도 사실 몸이 많이 안 좋았었기 때문에 제품에 관심이 생겨서 처음에 한두 가지 정도의 제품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몸이 좀 많이 약해가지고 영양제며 건강기능식품 같은 걸 많이 먹었던 적이 있는데 늘 저는 제 몸에 흡수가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제품은 먹은 지 한 달 정도가 지나니까 몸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가적인 제품이 필요해서 연락을 드렸는데 그때 저희 스폰서님께서 저에게 제품 설명을 하러 오셨습니다. 저는 그냥 짧게 제품에 대한 섭취 방법 정도만 듣고 싶었는데 저보고 자꾸 앉아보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죄송한데요. 저 이런 거 정말 못하고 다른 분들한테 부탁하는 거 저 못하는데 그냥 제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그러세요. 근데 괜찮아요. 잠깐만 앉아보세요. 들어보시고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네, 들어보고 안 하겠습니다. <laughs> 라는 생각으로 앉아서 듣는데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 같은 사람도 어떤 방향을 바꾸면 권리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이 제 머리 깊숙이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렇게 해서 제가 유사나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그때 36살이던 아까 그 보셨던 그 조카 결혼 계획이 있었었고, 둘째 오빠가 자꾸 사업을 하다 보니 잘 되면 좋은데 계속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사업자가 제 앞으로 되어 있어서 그 채무를 제가 계속 갚아 나가야 했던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추가적인 소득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사나는 누구에나 공평한 기회였고, 네, 나처럼 끈기 있는 사람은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내 건강 챙기면서 1등 영양제 전하면 되는 일이었고요. 나처럼 인맥이 많지 않아도 네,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실을 말하고 진심을 전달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유사나를 선택했는데요. 그렇다고 처음부터 잘 되진 않았습니다. 제품의 경험만으로 사업을 전하다 보니 거절을 당하기도 했었고, 네트워크에 대한 편견으로 상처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스폰서님께서 리더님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가 한번 해보세요. 제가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때로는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지만 하지 못할 때도 있었고, 그럴 때는 스폰서님께서 되려 더 마음 아파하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실버 도전을 할 때도 스폰서님께서 리더님 실버 도전 한번 해보세요. 미팅을 잡으시고 계획을 한번 짜보세요. 그렇게 해서 저는 파트너들과 1대1 미팅을 하며 실버 도전을 하게 되었고, 네, 골드를 도전할 때도 컨벤션이 있기 몇 달 전 스폰서님께서 리더님 컨벤션 참가하실 수 있으세요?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꼭 참가하셔야 돼요. 그래야 성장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요, 스폰서님, 저 지금 직장을 옮긴 지 몇 개월 되지도 않았고 개인적인 일로 10일 정도 근무를 빼달라고 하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지금 혼자 계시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데 좀 가고 싶긴 한데 어떡하죠, 스폰서님? 리더님, 그렇죠. 근데 고민 좀 해보세요. 꼭 가셔야 해요. 그래서 저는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다니던 직장에 말씀드렸는데 휴가는 어렵다 하시더라고요. 개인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직장 옮긴 지 2달 만에 그 직장을 그만두고 내 컨벤션 참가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티켓비, 비행기 티켓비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숙박 이런 것들이 필요했는데 제가 어떻게 준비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집에 와서 고민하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고이 서랍 안에 간직하고 계셨던 반지 2개를 저에게 <laughs> 꺼내주시면서 내가 꼭 가야 한다면 다녀오너라. 제가 그 반지가 담겨있던 망사장갑을 저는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보다 10배, 100배 더 큰 선물을 넣어드리려고요. 저는 미국 컨벤션에서 실버의 승급으로 이제 드레스를 입었는데요. 사실 이 드레스를 제 생애 처음으로 입은 드레스입니다. 저는 사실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 뜻깊은 드레스를 저희 스폰서님께서 직접 골라 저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7월쯤 회사에서 30주년 기념 추가 BC 프로모션이 있었고, 저는 파트너들과 1대1 미팅을 하며 추가 BC 안내와 제품 주문을 받으면서 한 주 한 주 계획을 세워 골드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골드가 되면서 저는 스폰서님께 약속했습니다. 스폰서님, 저 골드 되면 시스템 100% 참석할게요. 그리고 11월 30일까지 일 그만둘게요. 사실 저는 8월부터 3잡을 하고 있었습니다. 쉬는 날도 없이 매일매일 일하다 보니 커피를 매일매일 흘렸었고요. 이동하는 차 안에서 삼각김밥으로 점심을 해결해야 했지만 저는 시간을 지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약속을 지켜야 했었으니까요. 하루라도 빨리 유사나에 집중하고 싶었습니다. 만약 제가 골드도 미국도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드렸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겁니다. 저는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고 절실히 찾다 보니 방법이 생긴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골드라는 직업이 무엇을 다 이룬 것은 아닙니다. 이제 정말 시작이라 생각합니다. 4년이란 시간 동안 수많은 상황들과 고되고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꼭 해내야 된다. 만약에 유사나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저는 저의 삶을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삶에서 저는 없었으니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았고 어차피 난 뭘 해도 또 힘들어질 거야. 또 어려워질 거라는 생각에 하늘을 보면 눈물이 흘렀고 어머니를 생각하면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유사나를 선택하고 저는 제 인생을 계획하게 되었고 제 삶에서 제 선택에 제가 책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께 자랑스러운 딸이 되고 싶었고 제 삶에서 제 삶을 선물하고 싶은 마음에 변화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흔들릴 수 없었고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도 저를 믿고 계십니다. 나약하고 외롭게 혼자 지금까지 가족들을 책임지면서 이렇게 당신 옆에 있는 딸이 분명히 유사나로 제 삶을 살 거라는 것을요.
저는 유사나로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삶의 희망이 있고요. 네, 무엇보다 지금 저는 손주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유사나 대학교 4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지금까지 포기하지 못했던 대학의 꿈을 유사나를 통해 이루게 되었습니다. 제 가입일이 제 대학교 입학일입니다. 모든 길은 열려 있습니다. 수많은 길이 있지만 내가 걸어가야 길이 되어줍니다. 아무리 좋은 길도 내가 걸어가지 않으면 잡초가 무성한 풀밭이 되고 맙니다. 막힌 길은 뚫고 가면 되고, 높은 길은 넘어가면 되고, 닫힌 길은 열어가면 되고, 험한 길은 헤쳐가면 됩니다. 그리고 없는 길은 만들어가면 됩니다. 길이 없다 말하는 것은 간절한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저는 아까 봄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유사나를 선택하고 제 사계절은 내내 봄입니다. 예전에는 인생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늘 생각합니다. 올해 초 대구연합에서 저는 총괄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직 많이 서툴고 부족하지만 이제는 뭐든 부딪히고 도전해서 나를 더 단단하고 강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내 자신의 벽이 부딪혀 주저앉거나 멈추지 마시고 나를 뛰어넘어 보세요. 여러분, 간절하세요? 네, 간절한 마음 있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떠올려 보세요. 2023년 어떻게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만들어내실지 여러분 도전 한번 해보시지 않으시겠어요? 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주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